안녕하세요. 치매 관찰일기를 쓰고 있는 방송인 안문현입니다. 오늘 우리 엄마는 어저께는 정말 재앙의 날이었어요. <laughs> 제가 이틀 동안 동영상도 못 찍었는데 너무 힘들었어요. 아무튼 잘 못 걸으시고 막 이제 헤매셨는데 오늘은 또 컨디션이 좋더라고요. 햇빛이 짠 나듯이 그렇게 해서 기분이 다시 좋아지시고 걷는 것도 오늘은 제법 잘 걸으셨어요. 제법 잘 걸었다는 게 집에서 한 20m 정도 걸으셨어요. 너무 기쁘게. 그래서 파킨슨 치매라 하더라도 늘 상황이 좋지 않은 게 아니니까, 그래서 좋은 날이 있으니까 그 좋은 날에 집중적으로 하고 싶은 운동이나 그런 일을 했으면 하는 생각이 오늘 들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제가 엄마 그 타이밍에 맞춰가지고 함께 나가서 그 옆에 그 선거관리공단이라고 해서 큰 건물이 있어서 거기 화단이 있어요. 거기서 햇빛 쬐면서 좀 앉아 있었거든요. 너무 행복했어요. 손여름 씨가 <laughs> 피아니스트인데 그분이 연주한 터키 행진곡, 진짜 끝내주더라고요. 그 터키 행진곡을 엄마한테 치는 걸 이제 보여줬거든요. 그러니까 엄마가 와, 대단하다. 어쩜 이렇게 피아노를 잘 치냐. 너무 좋다 하면서 굉장히 그 기분도 좋아지시고 기억력도 오늘 좋아지신 것 같아요. 피아노에 대해서 막 그 이야기를 하시고 터키 행진곡, 모차르트 터키 행진곡이 얼마나 어려운 곡인데 그 왼손에 트릴 하는 거 봐라 이러면서 용어까지 막 기억해 놓으시고 그래서 되게 기분이 좋았거든요. 제가 발견한 거는 그 음악이 되게 치매 환자한테 좋다는 거예요. 그 마음을 일단 안정시키고, 또 우리 엄마는 이제 클래식을 좋아하셨기 때문에, 그리고 피아노를 끝까지 가르치셨기 때문에 클래식이 되게 친숙하시거든요. 그래서 엄마가 좋아하는 그거를 이제 틀어주신 드린 그런 거에 있어요. 그래서 클래식이 특별하게 치매에 좋다, 이거는 잘 모르겠어요. <laughs> 근데 저희 엄마는 이 클래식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음악을 들을 때 천사 같은 얼굴로 막 변하고, 엄마 마음속에서 내가 잠시나마 병자가 아니라는 거, 뭐 이러고 본인이 되게 품격 있고 인격 있고 아주 고급스러운 그런 대우를 받고 있구나, 이런 느낌을 받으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비록 화단에 앉아가지고 들은 클래식 음악이었지만 정말 기분도 좋게 하고 인지도 능력도 향상시키고 되게 좋은 활동이었던 것 같아요. 오늘 보면 우리 엄마가 갈 때마다 빨래에 대해서 얘기를 하셔서 보니까 엄마가 이렇게 빨래에 꽂히신 것 같아요. 특히 삶는 것.
제가 전에 생로병사의 비밀을 봤는데 거기서 나온 치매 어르신은 다림질하는 거에 꽂히셔가지고 계속 그 다림질을 하시는 거예요. 제가 그거 본 기억이 있거든요. 근데 저희 엄마는 빨래 삶는 거에 꽂혔어요. 그러니까 그 이유는 그 환시를 보여주신이 아니지. 환시에 등장한 그 사람들이 자꾸 엄마 옷을 입고 간다고 생각하고 엄마 옷을 입고 있다고 생각해서 그 입은 옷을 전부 삶는 거예요. 근데 평소에도 엄마가 진짜 옷을 잘 삶으셨거든요. 그러니까 속옷이랑 행주랑 걸레 뭐 이런 건 다 삶으셨어요. 깨끗하게. 그래서 평소에 엄마의 그 습관이 그런 환시와 더불어서 이렇게 치매가 진행되면서도 계속 그 행동을 하시는 거예요. 어저께는 정말 한 걸음도 움직이지 못할 정도로 상태가 되게 안 좋아서 변기에 앉혀드렸는데 조금 있다 보니까 뭘 하고 있어요. 보니까 빨래를 발로 밟고 있는 거예요. 변기 앉아서 이렇게 발은 움직일 수 있으니까. 그러니까 이제 본인이 꼭 해야 될 일, 내가 아무리 아파도 꼭 해야 될 일, 그거에 빨래와 빨래 삶기를 넣은 거예요. 그 치매 환자가 이렇게 한 가지에 꽂히는 게 있다는 거를 저는 다시 한번 기억을 해냈어요. 근데 빨래를 삶는 게 되게 위험하잖아요. 그래서 엄마를 하실 수 없는 일인데 어떻게 어떻게 상태가 조금 좋을 때, 조금 몇 발자국이라도 걸을 때, 그때 아빠한테 부탁해서 그 빨래를 올려놔서 거기서 계속 불 앞에서 이거 빨래를 이렇게 뒤적이니 얼마나 위험해요. 세상에. 그래서 절대 그거 못 하시게 하고 그 들통이 크진 않아요. 이렇게 조그만 건데 들통을 저기 베란다에 숨겨놨어요. 이렇게 다시는 못하게. 그리고 엄마한테 뜨거운 물이 충분히 나오니까 이제 그걸로 담가 놓으면 되고 빨래 다 제가 해드릴 테니까 하지 말라고 말씀드렸는데 까맣게 까먹으시고 <laughs> 또 아까 일어나서 빨래 삶는다고 또 아빠한테 그거 가져오라고 막 그랬나 봐요. 그래서 그런 게 있다는 거. 그래서 오늘은 참 아주 클래식 음악 들으면서 참 좋았던 날이었던 것 같아요. 이런 날만 정말 많았으면 정말 좋겠어요. 어제 그제는 진짜 완전 암흑이 내려앉은 듯이 <laughs> 저 완전 좌절했고요. 그랬어요. 오늘 또 떡볶이집에 갔는데 그 떡볶이집 아줌마가 이제 자기도 가족 중에 하나가 요양원에 계시는데 그 굉장히 좋은 요양원이에요. 근데 거기 들어가기 위해서 2년을 웨이팅 리스트에 있었다고 하는 거 보니까 우리도 이제 요양원 찾아서 왜냐면 좋은 데를 가야 된다. 그분도 좋은 데를 가야 된다고 아주 힘주어 말하는데 제가 그 얘기 너무 많이 들었거든요. 요양원은 좋은 데를 가야 된다. 그래서 근데 이제 조금 좋지 않은 데는 금방 들어갈 수 있대요. 그래서 나중에 정말 닥쳐서 요양원을 찾다 보면은 좋은 요양원에 들어가지 못하고 이제 그렇지 않은 곳에 가게 되니까 미리 미리 준비를 해놔라. 이제 정말 적극적으로 좀 찾아보려고 그래요. 엄마를 요양원에 모시겠다 그런 것보다는 이제 만약의 경우에 대비해서 좋은 데다가 이제 예약을 해놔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남동생이랑 좀 여유가 있을 때 찾으러 다녀야겠다는 생각했습니다. 니트를 옷걸이에 걸어놓으면 이렇게 됩니다. 예. <laughs> 예. <laughs> 아, 진짜 이거 좋은 니트인데 다 망쳤네. <laughs> 좋은 밤 되세요. 안녕.